안녕하십니까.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근무하고 있는 감기약 사무관 김선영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의약품관리지원팀에서 의약품 수급 업무를 총괄하고 있고 국가필수의약품 지정 및 관리, 그리고 공중보건 위기대응 의료제품을 총괄하고 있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4억이라는 숫자가 가장 의미 있는 숫자가 되었습니다. 코로나 예방접종을 하기 시작하면서 시중에서 아세트아미노펜이 조금씩 품귀 현상을 빚기 시작했고, 하루에 확진자가 50만 명, 60만 명에 육박하면서 전국적으로 아세트아미노펜이 동이 났습니다. 국민들의 괴로움도 점점 커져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수급 불안정 상황을 해결해야 했기 때문에 담당이었던 저는 우선 이 약을 얼마나 부족한지, 그리고 확진자가 앞으로 얼마나 발생할지, 복용을 하려면 이 약이 도대체 얼마나 필요한지를 계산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 숫자가 바로 4억 정이었습니다. 네, 4억 정의 아세트아미노펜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제조업체만으로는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정해져 있는 캐파가 있고 그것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제조원 추가라든지 물량이 투입이 되어야 됐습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의약품에서는 변경 허가라는 절차를 통해서 보통 6개월에서 1년 정도 걸리는 그 과정을 식약처는 1개월 이내로 최대한 단축을 하고 적극 행정과 모든 지원들을 식약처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지원을 하였고, 위기대응 의료제품법을 통해서 긴급 생산 명령을 내리고 위기대응 의료제품으로 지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관계부처인 보건복지부에서 약가를 인상을 해줌으로써 제약사들이 생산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희 식약처가 시행했던 긴급 생산 명령이라는 것은요, 우리나라 정부 수립 이후로 두 번째로 있었던 조치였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1970년도에 연탄에 대해서 긴급 생산 명령이 있었고요. 정부에서 어떤 명령을 내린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이 가능했던 것은 우리가 코로나 이후로 위기대응 의료제품법이라는 특별법을 만들어서 백신, 치료제, 마스크, 진단 키트 같은 것들을 빨리 도입할 수 있도록 그런 법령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식약처에서는 최초로 아세트아미노펜에 대해서 긴급 생산 명령을 내릴 수 있었고, 여러 가지 약가 인상이라든지 행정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바운더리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위기대응 의료제품법을 통해서 또 하나의 새로운 제도를 만든 것이 있는데 긴급 사용 승인이라는 제도입니다. 그것은 허가되지 않은 새로운 의약품을 신속하게 도입하는 제도인데요. 그 제도를 통해서 항바이러스제, 코로나 바이러스제인 팍스로비드나 라게브리오와 같은 신약을 도입할 수 있게 되었고, 아세트아미노펜도 긴급 사용 승인을 통해서 증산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법을 통해서 코로나를 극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코로나 이후 사실은 아세트아미노펜만 부족했던 것은 아닙니다. 콧물약, 멀미약, 변비약 뿐만 아니라 항암제, 항생제, 분만 유도제에 이르는 전방위적으로 모든 의약품이 부족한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을 반복적으로 거치면서 저희 식약처뿐만 아니라 정부에서는 이제 더 이상 의약품 수급 업무는 시장의 자유로운 유통 상황에서만 내버려 둬서는 안 되겠다. 국가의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식약처에서는 이러한 수급 불안정 상황이 발생을 하면 즉시 보고토록 하여서 그것을 제일 먼저 인식을 하고 사안에 따라서 이 내용에 따라서 즉각적인 지원 내지는 협력 그리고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사실 횟수로는 20년이 되었지만 어떻게 지나갔는지 몰랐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워낙 다양한 업무가 있고 항상 긴장된 마음 그리고 국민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그런 물품들을 다루는 업무를 했기 때문에 조마조마한 <laughs> 마음으로 편하게 뉴스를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저는 잘 모를 것 같습니다. 네, 이 의약품 수급 업무라는 것은 절대 어떤 혼자나 우리 기관만의 할 수 있는 업무가 아닙니다. 행정 지원이라는 것도 상대가 있는 것이고 여러 부처, 보건복지부라든지 고용노동부라든지 너무나 많은 부처들이 함께 해주셨고 의약품이 만들어져서 환자에게 가기까지는 너무나 많은 단계가 있고 절차가 있습니다. 모든 함께 해주신 분들께 특히 우리나라 감기약 돈 안 되는 10원, 20원짜리 껌보다 싼 약을 만들어주신 제약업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몇 번 <laughs> 붙잡고 울기도 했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실은 제가 47년째 약국집 딸입니다. <laughs> 저희 아버지가 자그마한 약국을 48년째 하고 계신데 눈도 안 보이시고 이제 연로하신 아버님께서 약을 구하느라 엄청 애쓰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보다 간절한 마음으로 이 업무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제가 딸이 2명 있는데 엄마가 이렇게 코로나와 이 의약품 수급을 위해서 애썼던 시간은 우리 딸들의 그 외로움의 시간과 동일합니다. <laughs> 그래서 집에서 열심히 <laughs> 엄마를 응원해줬던 두 딸에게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5년 동안 동일한 일을 의약품 수급 업무를 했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하게 했더니 이렇게 좋은 일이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않아도 꿋꿋하게 버텼던 나 자신에게 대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수고했습니다.
20년도 12월부터 사무관님이랑 같이 일을 하고 있으면서 인정을 받게 돼서 너무 축하드리고, 그리고 이제는 일과 가정 모두 행복이 깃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